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유로운 포즈 마무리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객단! 오로지 말발로 승부하는 소랑은 요상하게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캐릭터로 박주현 배우가 찰떡같이 소화했습니다. 네, 박주현 배우 먼저 중앙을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에 손하트 한번 비춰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양한 하트를 보내주시고 계시고요. 좋습니다. 다음은 무대 우측 한번 바라봐 주실게요. 네, 똑같이 손하트도 한번 비춰주시고요. 요즘 유행하는 볼하트도 한번 가능하십니까? 볼하트, 예, 양 볼하트까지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 먼저 김우석 배우님 중앙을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객석 오른쪽에 있는 카메라 손하트 한번 내보여 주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다음은 왼쪽에도 한번 볼하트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볼하트 한쪽 손으로. 네, 맞습니다. 요즘도 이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좋습니다. 어디서 복사꽃 향기 안 나나요? 네, 신원이 쫓고 있는 그녀의 향기인데요. 분명 과거의 그녀의 향기인데 이상하게 사기꾼 소랑에게도 그 향기가 납니다. 을금부도사와 궁녀에서 찐친까지 발전한 그들의 우정, 남사친과 썸을 사가는 또 오가는 케미가 돋보이는 커플입니다. 아, 자, 커플 포즈를 부탁드릴 텐데요. 이미 잘 짚어주시고 계시는군요. 하트 만들어주고 계시고요. 머리 위 하트도 중앙으로 한번 보내주시죠. 야, 힘드실까요? 예, 그러면은 다시 팔짱 하트. 네, 쌍하트. 예. 그게 너무 가까워지는. 예. 그러면 그냥 두 분이 동시에 손하트 내밀어 주시죠. 좋습니다. 중앙으로 해주시고요. 어느 날 빙의를 할 수 있다는 소랑이 나타나는데요. 러블리한 소랑의 매력에 살짝, 아주 살짝 빠질랑말랑합니다. 힙스터 사기꾼 소랑과 그녀의 최대 사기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 왕이헌의 케미도 많은 기대 바랍니다. 네, 중앙에서 사진 촬영이 진행되고 있고요. 네, 이번에는 오른쪽부터 사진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짱 껴주시고요. 남은 손으로 하트 내밀어 주십시오. 오, 네, 이렇게 만드는 법도 있겠네요. 다양한 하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미는 손하트.
좋습니다. 할 수 있겠습니다. 누구와 붙여놔도 극강의 시너지를 발휘하는 이 세 명의 배우들. 사랑 앞에 진심인 이헌과 그럼 아마 조선시대에도 요즘 유행하는 MBTI가 있었다면 EEEE 성격 그 자체인 외향적인 소랑의 만남, 그리고 이헌과 이신원의 브로맨스도 있고요. 그리고 눈치백단 소랑과 사랑하는 사람을 묵묵히 지켜주는 매력을 지닌 이신원까지 어느 조합으로 봐도 아쉬울 게 없는 유쾌한 이야기를 그려나갈 예정입니다. 네, 자체적으로 촬영 진행해주고 계셨는데요. 한 번만 더 정정하겠습니다. 정면으로 촬영. 네, 정면에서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모두 손 한번 들어주시고요. 네. 네, 우석 배우님 혼자 반대손이셨습니다. 예, <laughs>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손하트 한번 쭉 내밀어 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이거 혹시 될지 모르겠는데 양 옆에 계신 남배우님들께서 하트 머리 위로 만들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쉽지 않은가요? 예, 아유, 노력 감사합니다. 어려운데 살짝 낮춰주셔서. 좋습니다.